일주일만 빌려줘라. 네 와이프.
동현이 어이없는 제안을 해왔을 때 지섭은 헛웃음이 나왔다. 농담이 심한 거 아니야? 내가 요즘 아무리 찌질하게 살아도.
농담 아니야. 눈 딱 감고 일주일만 빌려줘. 다 널 위해서야.
지섭은 너무 어이가 없어 웃어넘겨야 할지 화를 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다. 남의 마누라 데리고 뭘 하고 싶은데 어디 드러나 보자. 지섭은 앞에 놓인 양주를 입에 털어넣었다. 오랜만에 마시는 양주의 쓴 기운이 목을 훑고 지나갔다.
십억 줄게.
푸하하, 미친놈!
지금 선수금으로 오억 바로 쏴줄 수도 있어.
지섭의 웃음 뒤에 이어진 싸늘한 표정에도 동현은 집요하고 진지했다. 너 지금 진심으로 하는 얘기야?
언제까지 이렇게 허덕이며 살 거야, 자식아. 마누라 빌려주고 한 방 해결해.
동현은 지섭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앞에 놓인 술을 툭 털어넣었다. 이유가 뭐냐? 내 마누라는 그냥 평범한 아줌마인데.
이유를 알 필요 있냐? 네가 돈이 필요하다는 게 중요한 거지.
지섭은 절친 동현의 기이한 제안에 의심이 생겼다. 솔직히 말해. 도대체 뭐야?
일종의 특이한 수집취미랄까?
뭐? 취미? 이런 미친놈이! 지섭은 불같이 화를 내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술집 룸을 나오는 지섭의 등 뒤에 대고 동현이 한마디 했다.
생각 바뀌면 연락해라.
친구의 시답잖은 농담에 괜히 머리가 복잡해진 지섭은 곧장 집으로 향했다. 또 술 먹었어? 집에 들어가자마자 지섭의 아내 효정이 잔소리를 늘어놓았다. 지섭은 유심히 그녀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미인도 아닌데 그 자식은 왜 그런 거야? 자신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는 남편의 행동에 효정은 이상한 느낌을 감지했다. 만약에 누가 십억 준다고 하면 당신 그 사람하고 일주일 동안 살 수 있겠어? 십억? 십억이면 당신 빚 갚고도 삼억이 남네. 근데 누가 나 같은 아줌마한테 그 돈을 줘. 지섭은 말을 얼버무리고 욕실로 들어가 거울을 보며 중얼거렸다. 십억이다. 십억 젠장. 일주일 후 지섭은 카페에서 동현을 다시 만났다. 지난번 얘기 정말이냐?
관심 있어? 내 그럴 줄 알았지. <laughs>
동현은 지섭의 대학 동창이다. 원래 집이 부자였고 지금은 사업으로 천억대 부를 일구었다. 지섭이 대학 때 엠티에서 물에 빠진 동현을 구하면서 두 사람은 절친이 되었다.
너 정도면 주변에 젊고 예쁜 여자들 많을 텐데 왜 하필 내 마누라야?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취미라고. 사람은 원래 가질 수 없는 걸 더 탐하는 법이야.
지섭은 화가 치밀어 오르면서도 다시 그를 찾은 자신에게 자괴감을 느꼈다. 그날 밤 잠자리에서 지섭은 동현의 제안을 아내에게 슬쩍 흘렸다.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자꾸 솔깃한 마음이 들어 무거운 마음을 털어내려 한 얘기에 효정은 펄쩍 뛰었다. 기껏 애까지 낳고 사라졌더니 뭐? 친구와 일주일만 살다 와? 제안한 놈이나 듣고 있던 놈이나 둘 다 제정신이야? 아니 그게 동현이가 미친놈인 거지 뭐. 나는 아휴 없이 사니까 내가 별꼴을 다 보네. 지섭은 더 할 말이 없었다. 괜히 말을 꺼냈다 생각하며 지섭은 등을 돌리고 잠을 청했다. 효정은 분이 안 풀리는지 주방으로 가 냉수를 한 사발 들이켰다. 며칠 후 동현에게 다시 연락이 왔다.
생각해봤냐?
집요한 그의 태도에 지섭은 이제껏 알던 친구 동현이 맞나 하는 낯선 감정까지 들었다.
내가 제주도 비행기표랑 호텔 예약해놨으니까 와이프하고 가서 얘기해봐. 혹시 알아? 와이프가 허락할지?
그 얘기라면 그만해. 지섭은 퉁명스레 말하고는 전화를 끊었다. 누군데 그래? 옆에 있던 아내 효정이 지섭의 거친 말투에 눈을 동그랗게 떴다. 동현이 자식인데 지난번 제안 제주도 가서 생각해보라고. 공짜로? 지섭의 연이은 사업 실패로 효정은 좋아하던 여행을 몇 년간 한 번도 못했다. 그럼 우리 여행만 갔다 올까? 갔다 와서 싫다고 하면 되잖아. 그럴까? 이 자식 진상부린 대가로? 지섭은 효정과 함께 서귀포로 떠났고 동현이 예약해놓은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 짐을 풀었다. 제주 밤바다가 아름답긴 하구나. 이틀째 밤 지섭이 효정과 호텔 객실에서 야경을 즐기는데 동현이 그들이 묵는 호텔에 들이닥쳤다. 저 사람이 여길 왜 와? 그, 그러게. 지섭은 동현의 막무가내 행동에 화가 치밀었다. 너 진짜 뭐야?
다 널 위한 거야, 자식아. 너무 겁먹지 마세요, 재수씨.
동현은 지섭을 무시한 채 효정이 앉은 소파 옆에 바짝 붙어 앉았다.
음, 역시 효정씨는 남달라.
너 정말 죽고 싶어? 지섭이 동현에게 달려들자 동현이 안주머니에서 통장을 꺼냈다.
여기 십억. 지금 나가면 이거 네 거야. 빚도 갚고 사업 다시 해야지. 너 잘 나갔었잖아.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통장을 받아든 지섭이 멈칫하자 효정이 버럭 소리를 질렀다. 당신 미쳤어? 그걸 왜 받아?
효정은 자신의 어깨를 감싸려는 동현을 밀치고 벌떡 일어났다. 지섭도 번쩍 정신이 돌아왔다. 사랑하는 아내를 이따위 돈에 팔아먹을 수는 없지. 지섭이 효정을 데리고 나가려 결심한 순간 동현이 흥분한 효정의 귀에 대고 뭔가를 속삭였다. 그러자 효정이 순순히 동현의 옆에 주저앉았다. 좀 전과는 달라진 눈빛의 효정이 남편 지섭에게 명령하듯 단호하게 말했다. 당신 그냥 가. 난 여기 남을 거야. 뭐라고? 지섭은 갑자기 바뀐 아내의 태도에 당황스러웠다. 지금 진심이야? 날 위해 그러는 거면 안 그래도. 아니, 당신이 지겨워져서 그래. 당신같이 능력 없는 사람과 사는 거 구질거리고 지긋지긋해. 도끼를 뿜어내듯 광기 어린 눈으로 쏟아내는 효정의 말에 순간 지섭은 멍해졌다. 역시 돈 있는 놈이 좋다는 건가?
뭐해? 안 나가고.
동현은 불청객처럼 서 있는 지섭을 매섭게 몰아쳤다. 지섭은 효정의 얼굴을 바라봤지만 그녀는 고개를 돌린 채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지섭은 모멸감을 느끼며 쫓겨나듯 룸 밖으로 나왔다. 붕 뜬 눈빛으로 엘리베이터에 오르던 지섭은 툭 누군가와 심하게 어깨를 부딪혔다. 아, 죄송합니다. 하얀 한복에 흰 수염을 기른 노인이 엘리베이터에서 나오고 있었다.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지요.
서둘러 객실로 향하는 노인을 뒤로하고 지섭은 엘리베이터를 탔다. 지섭은 내심 돈을 바랬던 자신이 한심했고 갑작스레 독설을 쏟아낸 아내가 이해되지 않았다. 결국 이런 상황을 만든 것은 자신이라는 생각에 모든 것이 허망하게 느껴졌다. 술집에 앉아 혼자 술을 마시며 상황을 곱씹고 또 곱씹었지만 술은 취하지 않았고 자책만 커져갔다. 이건 아니야. 뭔가 잘못됐어. 효정이가 이걸 원할 리는 없다고. 지섭은 다시 자신이 묵었던 호텔로 돌아갔다. 이제라도 아내에게 용서를 구하고 상황을 되돌리고 싶었다. 하지만 이미 그들은 호텔을 떠났고 아내도 동현도 연락이 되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며칠을 찾아다녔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집에서 술을 마시던 지섭에게 동현이 찾아왔다. 효정이는?
효정씨, 잘 갔어.
동현은 담담하게 얘기했고 지섭의 눈은 둥그레졌다. 가다니? 어딜 가?
백노인이 좋은 데로 보내줬으니까 이제 잊어.
지섭은 난데없는 동현의 말에 혼란스러웠다. 좋은 데라니? 백노인은 또 누구야?
그날 호텔에서 너 봤다고 하던데, 제주도에서.
동현의 설명을 듣고 지섭은 엘리베이터 앞에서 부딪혔던 흰 수염의 노인을 떠올렸다. 너 효정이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지섭은 동현에게 달려들어 그의 멱살을 잡고 흔들었다. 악에 받친 지섭의 태도에도 동현은 별 동요 없이 담담하게 지섭을 바라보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그만 정신 차려, 지섭아. 효정씨 죽은 지 삼 년이 넘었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자식아! 발광하듯 소리치는 지섭의 눈앞에 동현이 사진을 한 장 내밀었다.
네 아이들 삼 년째 보육원에서 지내고 있어. 네가 먼저 간 효정씨만 붙잡고 있는 사이에 애들도 생각해야지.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훌쩍 큰 아이들의 사진을 본 지섭은 정신이 아득해져 털썩 주저앉았다.
백노인 씻긴 굿으로 유명한 무당이야. 그분이 효정씨 좋은 곳으로 보내주셨다. 효정씨도 그걸 바랬고 너한테 계속 붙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걸 이제 안 거겠지.
삼 년 전 효정이 사고를 당했던 날의 기억이 마치 어제의 일처럼 순식간에 지섭의 기억 위로 떠올랐다.
십억은 내 목숨값이다. 대학 때 네가 날 구해준 값. 목숨값치곤 약소하지만.
지섭은 다시 떠오른 고통의 기억을 되새기며 눈물을 쏟아냈다. 지섭의 손에 들린 사진 속에서 효정을 닮은 두 딸이 활짝 웃고 있다.